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예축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신앙생활, 믿음생활이 아, 잘 알으세요. 이 신앙생활, 믿음생활은 하나님께 함께 이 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해요. 임마누엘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하나님과 함께 싸우고 그러므로 영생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하고 그래서 생명에 부활하고 또 면류관도 받고 천년왕국 왕도 하고 천국에 들어가서 이 하나님과 또 영원히 살고 그러니까 천국에서 함께 살아야 하는데 여기서도 함께 못 살면 어떻게 천국 가서 삽니까? 그러니까 저 땅, 이 땅에서도 우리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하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일해야 하고 하나님과 싸워야 하고 하나님과 함께 영생하여야 될 줄 믿으시는 예수를 전하이다. 이게 믿음 생활이에요. 여러분들 다 날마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는가? 그래서 항상 살펴요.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하나님과 함께 싸우고 하나님과 함께 영생하는가? 잘 보여요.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지옥에 가는 사람 마귀한테 속고 마귀와 함께하는 거, 마귀 악령 귀신들과 함께 귀신들과 함께하고 귀신들과 함께 일하고 귀신과 마귀와 함께 싸우고 싸우고 귀신과 함께 막 한편에서 싸우고 사망에 이르게 되고 이제 죽어서 그래서 그런 사람은 음부에 가게 되고 음부로 가게 되고 또 때가 되면 무저갱으로 들어가게 되고 무저갱에서 심판의 부활을 해서 또 지옥에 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죠? 천국 가는 사람 확실히 이 천국 가는 사람 이 귀신과 함께 귀신과 마귀와 함께 살고 그와 함께 일하고 그와 함께 싸우고 이 그, 그 어둠과 사망에 거하면 이건 지옥이요. 이렇게 그 하나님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예, 확실하게 확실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하나님과 함께 싸우고. 왜 누구하고 싸워요? 마귀하고 싸워야 하고, 죄하고 싸워야 하고, 악령들하고 이 귀신들하고 싸워야 하고, 병하고 싸워야 하고, 다 싸워야 하고, 함께 싸워야 하고, 육신과도 싸워야 하고, 세상과도 싸워야 하고, 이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막 생명을 취하고 부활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구원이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는 신앙이다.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만 일하시고 나는 가만히 있는다 이런 생각하면 안 돼. 하나님과 함께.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살고,
살고
고
하나님과 함께
함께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일하고, 하나님과 함께 싸우고, 하나님과 함께 승리를 한다.
하나님과 함께 싸우고 하나님과 함께
이게 기적도 이루 하나님과 함께. 그 여러분들이 이 생각이, 야, 나는 가만히 있고 하나님만 함께 일하시면 되네, 이런 생각으로 하면 안 돼. 예? 하나님과 함께. 할렐루야. 뭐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알았죠?
아멘.
아멘.
하나님과 함께. 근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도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요.
아멘.
응? 알았어. 그렇게 막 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일하게 하려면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쉬지 않고 일하게 하신다라고는 먼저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고 하나님은 일하시고
아멘.
예수 이름으로 일하시고.
주여 아버지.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은 하나님만이 온전히 하나님만 하시는 줄 아는데 아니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꼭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도 이게 하나님과 함께 이 받으려고 하는 자와 주려고 하는 자와 이게 같아야 받는 거예요. 병 고치는 것도 고치려고 하는 하나님과 고침받으려고 하는 뭐가 맞아요. 못 받는 거야. 뭐든지 구원, 모든 것이 그래. 그러 이게 지금 우리 예수님도 예수 하나님께서 그들의 사망에서 그를 고통에 불어 살리셨.
지금 하는 게 우리 예수님도 아버지와 함께 하나가 되어 함께 일하시다가 십자가에 죽었으나 손을 빌어 못 박여 죽였으나 또 성령이 하나님 아버지가 그를 사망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고 말이야. 할렐 살리셨다. 하나님 살리셨다. 우리 예수의 말씀이 육신에서 오시고 삼 년 동안 막 이러시고, 우리 예수님 죄가 없으시고 막 죄를 이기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서 죽으시고 했으나 하나님이 살렸잖아요. 내가 이 말씀 드리는 것은 우리도 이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 부활시켜 살렸어요. 살렸는데 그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생명의 부활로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이야. 할렐루야. 무슨 말이 안 돼요? 나를 뭐 그게 여러분 봐. 이 하나님과 함께 내가 생명에 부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살려야 한다니까. 그래야지. 뭐 나를 뭐 가만히 있고 마귀한테도 지고 죄한테도 지고 더러움한테도 지고 세상한테도 지고 육신한테도 지고 뭐 모든 다 지고 뭐 어둠 가운데 있으면서 나를 생명의 부활을 살리기를 바라고 있으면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알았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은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생명의 부활로 살리기를 저기 살리기를 살릴 정도로 여러분들이 되어가야 한다. 그 말이 성화되어야 하고, 예? 알았죠? 하나님이 살리기 위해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고 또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양육을 받아서 성장을 하고 성령을 되고 성령 열매를 맺고 성령 충만 성령의 열매 맺고 그래서 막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육신의 장애에 무너지고 또 하나님께서 부활을 이렇게 시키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이에요. 그 오늘날 그걸 뭐 많은 사람들이 중요시 여기질 않아요.
중요시 여기지 않고 뭐 나는 되는 대로 살고 뭐 하나님께 오겠지. 이게 아니야. 알았죠? 예수의 우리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부활로 부활을 시킬 정도로 내가 되어가야 한다 그 말이요. 하나님과 함께 예. 그렇게 되어가고, 예. 그 이제 지옥 가는 사람들은 마귀, 악령, 귀신들과 함께 함께 사는 거예요. 귀신과 함께. 또 마귀, 악령도 귀신과 함께 일하고, 마귀, 귀신과 함께 싸우고. 그, 그 사람들이 그 선인들, 의인들 막, 막 핍박을 하잖아. 싸우잖아. 싸워. 악은 싸워. 싸워. 그러다가 그때 이제 그렇게 집 가운데 그 살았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지막 때 음부로 갔다가 갔죠. 무저로 갔다가 나중에 부활시대 그들은 심판에 부활을 시킨다. 하나님. 심판에 부활을 시키고 영원한 지옥에 꺼지지 않는다. 지옥에 들어가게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알았죠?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한다 했어요? 이봐요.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한다 했어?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한다.
예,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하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뭐 해야 한다 했어요?
부활해야 한다.
일해야 한다.
<laughs>
하나님과 함께 싸워야 한다. 싸우는 하나님과 함께 싸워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싸워주세요. 싸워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생명 영생을 받죠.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 하나님, 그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붙어서 영생이 되는 거지. 떨어졌으면 그 영생이 안 되는 거야.
아멘.
떨어지면 영생이 안 돼. 하나님과 떨어지면 영생이 안 되는 거야. 떨어져. 그게 떨어지면 그게 뭐가 떨어지게 되냐? 그 마귀의 종이 되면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그 마귀의 종이 되면 마귀한테 속고 치면은 마귀한테 붙은 거지 하나님께 붙은 것이 아니거든.
제가
떨어지는 거예요. 죄를 지면 떨어지는 거예요. 죄가 사이를 낸다 그죠.
아멘.
죄를 보면 하나님과 떨어지는 거예요. 더러워지면 또 떨어지는 거고. 이것 중에 우리가 다 떨어지지 않고 해요. 떨어져.
아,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생명의 부활하고 첫째 부활, 부활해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정도 되면은 그때 하나님께서 불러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예?
아멘.
예? 아주 그냥 생명의 부활, 첫째 부활 부활할 수 있을 정도로 돼가지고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정도 그냥 성령 충만, 생명 충만할 때 하나님 나를 불러주십시오. 그거 하면 제일 예? 여기 뭐 죄악을 행하고 이 더 사는 것보다는 천국 넉넉히 들어갈 때 가는 게 나아. 나도 나도 그렇게 기도하지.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 들어갈 때 갔으면 좋지. 뭐. 순교해서 순교하고 가든지 그렇게 가면 되지. 그리고 여러분들 알잖아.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받아 죽어야 고난받고 죽어야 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서 예수님의 부활해야 될 줄 믿으시라 예수를 천하니라.
아멘.
확실히 그러되 그러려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라.
아멘.
그 예수님은 예수님은 죽었으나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고, 할렐루야. 예수님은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고 삼 일을 계시다가
아멘.
사람 같으면 썩었는데 막 여름엔 더 잘 써갖고 막 물 흐르고 막 그거 썼죠. 그 냉동시키면 더 더 썼지. 음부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고 말씀이 육신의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고 죄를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네. 썩음을 당하시지 않고 부활하셨다고 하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냐? 우리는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살고 성장하고, 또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의 생명이니라. 할렐 성령하고 막 또 성령 충만받고 성령 열매 맺고 막 영으로서 막 계속 충만하고 성장하는 거야. 그러다가 막 부활 때는 영의 몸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되어야 될 줄 믿으시는 예수를 찬양해라.
아멘.
그치요? 천사들처럼 우리 예수님처럼 천사처럼 예수님이라고 하라.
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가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습니다.
아멘.
형제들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다윗은 죽어 장사 그 묘가 오늘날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 한 사람을 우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리스도의 부활. 이게 막 구약에서도 부활을 말했고 예수님이 부활을 말했고 성경대로 부활하셨고 그 음부에 버리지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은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우리는 육신이 썩으나 예수님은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고 막 있다가 부활하셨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신령한 몸, 영의 몸을 해야 이게 구원의 완성이 되는 거야. 할렐 같이 따라합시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을 해야 구원의 완성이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해야 구원의 완성이다.
그게 구원이야. 그거 딱 돼야 구원의 완성이야.
아멘.
구원의 완성. 근데 그 안에 구원이 완, 완성됐다고 그냥 장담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 부활을 해야 구원의 완성.
네.
알았죠?
아멘.
예수님의 죽음을 본받아 죽고 예수의 부활을 본받아 부활. 이 바울 사도도 그, 그 부활을 본받기 위해서 그 고난을 본받으려 함이라. 고난을 본받으려 함이니라. 그게 부활. 그래서 저나 우리는 우리 예수님처럼 부활하지 못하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정신 바짝 차려서. 음, 정신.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이 구원이 쉽다는 그런 말 듣지 말고 구원이 쉬워요. 영생 천국 가기가 쉬워요. 그런 말이 그 속지 말고 또 구원이 쉽다는 게 속지 말고 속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다 하신다. 그것도 속는 거예요. 함께하는 거야. 알았죠? 그 나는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믿는 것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믿는 거예요. 응? 거기서 하나님이 다 하신다. 거기도 속지 마. 속지 마. 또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거기도 속지 마.
또 구원파에 거기에도 속지 마. 구원 받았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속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속아갖고 정말로 예수님 앞에 갔는데 정말로 너는 구원 못 받았네 하면은 뭐 어떻게 어떻게 돌이킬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이거 울고 울고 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제대로 알, 알아가지고 제대로 알아가고 그 이 믿음 생활, 신앙생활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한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마귀하고 싸워서 이기고 죄와 싸워서도 이기고 또 표현하고 싸워서도 이기고 세상과 싸워서도 이기고 귀신과 싸워서도 이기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싸워서 이겨야 한다. 싸워서. 알았죠? 역전전제 하나님과 함께 싸워서 이겨야 한다. 싸워서 이기고 그리고 생명에 충만하고 또 그렇게 참하다가 또 생명의 부활을 해야 생명의 부활, 부활 탁 되면 구원이 완성이 된다 이 말이야. 구원이 완성이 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정신 차려서 정신 차려서 부활이 이르기까지 정신 차려서 여러분들이 부활이 이르기까지 막 최선을 다해 달려가야 돼. 할렐루야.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 돼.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어쩌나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기를. 예, 거기 승리하세요.